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햇살 가득 머금은 아로니아 30% 특가 할인으로 신선하고 건강한 생과를 만나보세요. 깨끗하게 세척하고 1kg씩 개별 포장하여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특품 아로니아의 풍부한 맛과 영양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고창 굿잡농장의 싱싱한 아로니아 생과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특품 1kg을 농가에서 직송하여 신선함을 가득 담았습니다. 건강에 좋은 아로니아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더존건강 더조은 아로니아즙 90개, 2.1L 대용량, 27,050원의 건강을 챙기세요. 항산화 성분 가득한 아로니아의 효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조은약초 아로니아 동결건조 분말 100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항산화 효능이 뛰어난 아로니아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 제철 맞은 국산 아로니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00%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이 남다른 아로니아 1kg을 37% 할인된 가격으로.